사법부는 오욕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권위주의 정부 시절에 정권의 코드에 맞춰서 심지어 사법살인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사법 권력이 국민의 권, 권리를 침해하는 방식으로 작동해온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판결들을 통해서 재심 등의 판결들을 통해서 명예회복을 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 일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유서대필조작 사건 잘 알고 계시지요?
예, 들은 바 있습니다.
예. 어, 최근에 국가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하였는데요. 법원은 국가와 감정인의 책임만을 인정하고 당시 수사 책임 검사들의 불법행위 책임을 부정했습니다. 당시의 검사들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들을 수사 목록에서 배제하는 등의 적극적 행위까지 가담을 하였는데 모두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역사 안에서는 국민들의 판단에서는 유죄입니다. 그 검사들, 수사에 관여한 모든 검사들은 유죄입니다. 강신욱, 신상규, 송명석, 안종택, 남기춘, 임철, 곽상도, 윤석만, 박경순 검사 등 관여 검사들은 모두 역사적으로 유죄입니다. 그런데 온전히 사법부는 스스로를 반성하지 못했습니다. 반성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현재 투병 중에 있습니다. 다시 돌려서 살 수 없는 삶을 허망하게 보냈습니다. 허망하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관여했던 가해자들은 승승장구, 예, 국회의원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법부는 손해배상 청구를 일부 인정하는 등의 방식으로 과거를 다시 되돌리는 작업들을 하고 있긴 하지만 총체적으로 이것뿐만 아니라 인혁당 사건 등 저희가 여러 사건에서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전 어, 아버지인 어, 박정희 정권 당시의 여러 가지 판례들에 대해서 몇몇 대법원장께서는 어, 사과를 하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사법부와 지금의 사법부가 달라야 한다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그 법원의, 당시의 법원의 판례를 돌리는 현장에 있어서도 오롯이 그 침해된 권리를 보전해주는 방식으로 판결에서도 드러나야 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먼저 앞에 말씀하신 그 사건의 경우는 일 심 판결이 그렇게 낮다는 정도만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또 저도 법원에 몸담은 사람으로서 어, 방금 말씀하신 인혁당 사건이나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무척 안타깝고 어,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어, 앞으로 만약 제가 책임을 맡게 된다면 그 부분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사정을 살펴보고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어, 과거사와 관련된 문제를 하나만 더 지적을 하겠습니다. 어, 인혁당 재건위 사건과 관련해서 재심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까지 이루어졌습니다. 하급심에서 일단 어, 그 유족 등에게, 피해자 및 유족 등에게 지급된 금액과 관련해서 대법원 판결 이후 이자 부분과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다른 결정이 나온 이후로 지금 현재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어, 지연이자를 적용하면은 반환 금액의 배가 넘는 금액일 뿐만 아니라 원금을 돌려줄 현금도 없고 지불 능력조차 없는 상태에서 지금 강제 집행까지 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법원의 판단을 일응 존중합니다. 하지만 당의 이자 기산과 관련해서는 어, 기존 판결의 입장을 변경하면서도 전원 합의체가 아닌 소부에서 판단하는 등 어, 위법한 판결이라는 일각의 지적도 있습니다. 어, 관련된 판결에 대한 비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리고 현재 그 집행 과정에서 유족과 피해자들은 다시 한번 고통을 겪고 있는 점을 알고 계신지요?
신상 발언 좀 하겠습니다.
자, 신상 발언 삼 분 정도 안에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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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어, 제가 저 청와대 민정수석 할 때 그때도 저 어, 유서대필 사건 관련해서 해명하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해명을 했습니다. 해명한 내용이 어, 제가 한 한 달 정도인가 그 수사팀에 이제 들어가서 어, 일부 참고인을 조사하고 하는 이런 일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뒤에 이제 저는 그 사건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사건 내용을 사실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사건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할 위치에 있지도 않고 어떤 경로를 거쳐서 수사팀에서 그 기소하게 된, 했는지 또 공소유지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도 신문 보고 알았지 자세한 내용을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또 민사소송의 또 당사자도 저는 아닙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그 어, 민주당 의원 이재정 의원께서 어, 유서대필 사건으로 제가 유죄인 사람이 유죄라고 얘기를 하네요. 국회의원에 대해서 청문회장에 와 있다. 어, 생중계되는 티비 앞에서 이런 모욕적인 얘기를 하려면은 상대방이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고 이런 얘기를 해야지 상대방이 어떤 일을 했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뭉뚱그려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무식한 게 자랑이 아닙니다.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상으로 한 분을 제외하고 손금주 위원님을 제외하고 오전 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아, 이제 오전 인사청문회를 마...
어, 청문회 말미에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곽상도 의원님께서 어, 신상 발언과 관련해서 여기 계시는 또 우리 존경하는 이재정 의원님에게 굉장히 명예훼손적인 발언을 하셨습니다. 아, 이재정 의원이 한 발언은 어, 역사적으로 유죄라는 취지의 발언으로서 그것은 어, 표현의 방법일 뿐이지 유죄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식이 자랑이라는 취지로 어, 명백하게 매소, 명예훼손적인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같은 의원으로서 정중하게 사과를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또 누가? 의사진행 발언이 자주 오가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데 누가 다음 하시겠어요? 이재정 의원님, 예.
예, 어, 뭐 치열한 청문회장이고 공방이 오가는 건 이해합니다마는 무식이 자랑이 아니다.
시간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국민 보기에도 듣는 저도 부끄럽습니다. 그 말씀은 반드시 사과를 들어야지 할 수 있겠습니다. 무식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본인이 한 달만 근무했던 관여하지 않았던 유서 대필 사건에 어, 책임이 있는 것처럼 얘기한 것과 관련해서 무식, 지식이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은 이겁니다. 자, 민정수석 임명되던 당시에 강기훈 씨가 자, 유서대필 의혹 사건의 피해자입니다.
이재정 의원님, 이재정 의원님, 톤을, 톤을 약간만 낮추어서 너무 뭐 톤이 높아, 예.
강기훈 씨가 페이스북에 올리셨습니다. 예, <laughs> 제 목소리가 원래 그렇습니다. 예, 강기훈 씨가 페이스북에 올려서 잠 안 재우기 담당을 곽상도 의원님께서 하셨다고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 언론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굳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 이재정 의원님,
잠 안 재우기 검사 출신 의원이 김이수의 과거를 묻다. 이 얘기가 피해자로서부터 나왔습니다.
이재정 의원님, 이게, 이게 중계가 되는데 서로
유서대필 수사 때 잠 안 재우기 곽상도 검사가 이렇게 나타났다.
이재정 의원님,
자, 이게 무식입니까? 거기서부터 비롯됐습니다.
이재정 의원님, 서로가, 의원님들끼리 서로가 좀 존중하고 배려를 하면 좋겠어요.
자, 예, 무식이라는 표현에 전제가 된 내용이 이거기 때문에 제가 부득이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말씀에 대해서 사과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곽상도 의원님, 사과해 주십시오. 국민께 부끄럽습니다.
정말 저, 제가 조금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어, 오늘 제가 대법원장 후보자인가요? 오늘 왜 제가 이 쟁점이 돼 있죠? 제가 그 본래 저한테 대해서 뭐 특별히 얘기 말씀을 안 주셨으면은 제가 아무런 말씀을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유죄인으로, 유, 유죄다, 유죄라고 얘기를 하고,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제가 왜 유죄입니까? 그거보다 훨씬 낮은 표현을 했는데 왜 사과를 합니까? 본말이 전도된 얘기입니다. 본말이 전도된 얘기예요. 그 얘기한 그게 유죄예요? 아니, 그게 내가 죄인이에요? 그, 거기에 그 사람이, 아니, 그 사람이 얘기한 게 죄인이냐고. 아니, 제가 얘기한 게 그게 죄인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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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저 공방하지 마시고, 예.
그 사람 얘기한 게 그게 내가 죄인입니까?
자, 곽상도 의원님 이 정도 해주십시오. 예.
수준이 내가 더 낮은 거예요.
자, 의사진행 발언 이 정도로 마치고 제가 오후에 청문을 시작하면서 특별히 좀 부탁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여러 청문회가 있지만은 대법원장 인사청문회만큼 중요한 청문회가 없고 해서 참 좀 모범적인 청문회가 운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조금 서로 간의 목소리가 높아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이후에는 서로 조금 배려하고 자제하고 이 청문회의 목적이 대법원장 후보자의 자질을 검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원님들 상호간이나 또 교섭단체 상호간에 서로 공방하는 그런 일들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증거들을 수사 목록에서 배제하는 등의 적극적 행위까지 가담을 하였는데 모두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역사 안에서는 국민들의 판단에서는 유죄입니다. 그 검사들, 수사에 관여한 모든 검사들은 유죄입니다. 강신욱, 신상규, 송명석, 안종택, 남기춘, 임철, 곽상도, 윤석만, 박경순 검사 등 관여 검사들은 모두 역사적으로 유죄입니다. 그런데 온전히 사법부는 스스로를 반성하지 못했습니다. 반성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현재 투병 중에 있습니다. 다시 돌려서 살 수 없는 삶을 허망하게 보냈습니다. 허망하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관여했던 가해자들은 승승장구, 예, 국회의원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법,
부분에 관해서는 무척 안타깝고 어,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어, 앞으로 만약 제가 책임을 맡게 된다면 그 부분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사정을 살펴보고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어, 과거사와 관련된 문제를 하나만 더 지적을 하겠습니다. 어, 인혁당 재건위 사건과 관련해서 재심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까지 이루어졌습니다. 하급심에서 일단 어, 그 유족 등에게, 피해자 및 유족 등에게 지급된 금액과 관련해서 대법원 판결 이후 이자 부분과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다른 결정이 나온 이후로 지금 현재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어, 지연이자를 적용하면은 반환 금액의 배가 넘는 금액일 뿐만 아니라 원금을 돌려줄 현금도 없고 지불 능력조차 없는 상태에서 지금 강제 집행까지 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법원의 판단을 일응 존중합니다. 하지만 당해 이자 기산과 관련해서는 어, 기존 판결의 입장을 변경하면서도 전원 합의체가 아닌 소부에서 판단하는 등 어, 위법한 판결이라는 일각의 지적도 있습니다. 어, 관련된 판결에 대한 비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리고 현재 그 집행 과정에서 유족과 피해자들은 다시 한번 고통을 겪고 있는 점을 알고 계신지요?
해당 발언 좀 하겠습니다.
자, 신상 발언 삼 분 정도 안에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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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어, 제가 저 청와대 민정수석 할 때 그때도 저 어, 유서대필 사건 관련해서 해명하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해명을 했습니다. 해명한 내용이 어, 제가 한 한 달 정도인가 그 수사팀에 이제 들어가서 어, 일부 참고인을 조사하고 하는 이런 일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뒤에 이제 저는 그 사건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사건
사법부는 오욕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권위주의 정부 시절에 정권의 코드에 맞춰서 심지어 사법살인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사법 권력이 국민의 권, 권리를 침해하는 방식으로 작동해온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판결들을 통해서 재심 등의 판결들을 통해서 명예회복을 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 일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유서대필 조작 사건 잘 알고 계시지요?
예, 들은 바 있습니다.
예. 어, 최근에 국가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하였는데요. 법원은 국가와 감정인의 책임만을 인정하고 당시 수사 책임 검사들의 불법행위 책임을 부정했습니다. 당시의 검사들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손해배상 청구를 일부 인정하는 등의 방식으로 과거를 다시 되돌리는 작업들을 하고 있긴 하지만 총체적으로 이것뿐만 아니라 인혁당 사건 등 저희가 여러 사건에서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전 어, 아버지인 어, 박정희 정권 당시의 여러 가지 판례들에 대해서 몇몇 대법원장께서는 어, 사과를 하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사법부와 지금의 사법부가 달라야 한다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그 법원의, 당시의 법원의 판례를 돌리는 현장에 있어서도 오롯이 그 침해된 권리를 보전해주는 방식으로 판결에서도 드러나야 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 부에 시작.
먼저 앞에 말씀하신 그 사건의 경우는 일 심 판결이 그렇게 낮다는 정도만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또 저도 법원에 몸담은 사람으로서 어, 방금 말씀하신 인혁당 사건이나 그런